안녕하세요, 킹입니다.
안녕하세요, 봉입니다.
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?
오늘 지금 환수하는 동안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게임하고 있어. <laughs> 제가 하는 게임입니다. 홍보 아니고요, 앞광고 아니고 뒷광고도 아닙니다.
우리한테 할 리가 없지. <laughs>
<laughs> 맞지? <laughs>
씁쓸하구만.
어, 아이디도 아니, 공개도 상관없어요. 뭐 <laughs> 친추 걸어주시면 좋지 뭐.
아, 뒤에 근데 물 깨끗한 거 봐.
그러니까 지금 다 환수하고 있거든요. 저희가 환수를 네 시부터 시작했는데 지금 여섯 시가 됐는데도 아직도 안 끝났어요.
응. 아, 자동 환수를 사놓고 아직 설치를 안 해갖고.
에, 다 볼탑까지 다 있는데 그 볼탑에 꽂는 그 플라스틱 있잖아요, 거리개. 그게 없어서 설치를 못하고 있어요. 그걸 사러 가야 되는데 진짜 힘듭니다, 환수하는 것도.
음, 아, 너무 오래 걸려.
<laughs> 아,
물만 빼버리면 끝나는데 또 일일이 하나씩 채워야 되니까.
맞아요, 맞아요.
이제 봉동생이 와갖고 이제 같이 계속 있는 상황이고요.
예, 제가 열대어를 위주로 하고 있는데 열대어는 왜 인기가 없죠, 저희는? <laughs>
아직 안 알려줘서 그렇지.
그쵸, 그러겠죠.
어, 어디 뭐 카페나 이런 데 홍보, 홍보는 하고 있어?
음, 홍보는 하고 있어.
음,
개수 제한 맞춰가지고 아쿠아트라에 걸려서.
오케이. 자, 여기 뭐 난주들. 뭐 이런 애들은 이제 월요일날 고택 보내야 되는 애들.
음,
얘는 화요일날 보내야 돼. 어, 얘 진짜 예쁘다.
얘들이 최고지.
어, 얘는 진짜 귀여운 애들.
얘들 진짜 이뻐요, 얘들.
예, 타이거 난주들. 그래서 이제 봉동생이 뭐 거북이, common musk turtle이라든지 이런 애들 째까내는 것들도 좀 갖고 올 거고요. 음, 여러 가지를 이제 한번 해봐야 되지요.
될 것 같습니다.
예. 라이브를 한번 하긴 해야 되는데.
그러니까 라이브를 그러면은 다음 주말 중에 한번 할까요? 저희가 저녁엔 시흥이다 뭐다가 좀 바빠가지고 원래 오늘, 오늘 하려 했는데 오늘은 뭐 팽팽한도 가서 관리도 해줘야 되는 날이라 시간이 애매할 것 같아서 다음 주에 시간 될 것 같은데 그때 한번 할까요, 그러면?
음, 좋아. 네, 좋습니다.
라이브를 안 한 지 너무 오래됐어.
음.
우와!
아니야, 상관없어. 아직 그 떨어지진 않았어.
다행이다.
어, 그래 집어넣어야지. 왜 그냥 그거.
어? 어차피 금방 다 봐줄 테니까.
아, 아직 멀었어. 음, 아직 멀었어.
예. 어, 이틀 연속 강행군 하니까 힘들긴 하네요.
에.
그 저희가 영상에서 봤다시피 어제 영상에 봤다시피 포항에서 갔다 온 게 있었고요. 그 다음 날에는 서울에서 또 뭔 일이 있어가지고 서울 쪽 갔다 왔거든요.
서울에 이제 수조 세팅, 세자 어항 두 개, 그 다음에 상면 여과기, 축양장, 그 다음에 airline 이거 다 해갖고, 그 다음에 자동 환수 그거 선 만들어 드리고, 막 이렇게 해갖고 그거 작업하고, 그 다음에 강원도 원주를 갔다 왔거든요.
예. 하고
그러니까 오늘 기절할 것 같습니다.
예, 어, 이틀 연속 강행군이라 오늘도 저녁에 시흥을 갈 건데 오늘 가지마.
오늘 안 갈 거잖아.
<laughs> 일요일에 갑시다.
<laughs>
내일 갑시다.
어, 내일 저녁에 가기로 했고요.
아,
여하튼, 아유, 이게 수족관이 할 것이 많습니다.
그래도 재밌으니까 하는 건 진짜 이건 좋아하는 사람들 아니 못할 것 같아요, 이.
음. 그치. 좋아하는 사람들 아니고는 못하지. 얘들도 다 분양이 된 아이들.
너무 이뻐요.
음.
오란다들, 로즈테일 오란다들 너무 귀엽어.
음. 전 완전히 눈이 안 보여요. 쟤도 분양이 되는데 고객님이 축양해달라 했으면 축양 중. 어, 물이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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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새지? 아, 이렇게 떴구나. 젠장을 다 여기 샜네요.
된장을 돌려 돌려 돌려.
요 앞중간에 이렇게 돌리면 돼. 여기 앞에만 돌리면 돼. 그 호스를 안 돌리고.
우와. 어우, 자, 아무튼 오늘 영상 이렇게 잡담 영상이 됐죠?
음. 잡담 영상도 한 번씩 있어줘야지 뭐.
그쵸. 어, 어쩌다가 우리가 브이로그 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는 것 같아요, 요즘.
음.
아이고. 자, 다음 옆으로 이동.
자, 이제 봉동생.
이 수조는 그거예요. 저희 병원.
어.
병원 수조죠, 병원 수조.
아픈 애가 있으면 여기서 약욕 전문으로.
네.
요, 요 한 수조만 약욕 전문 수조입니다. 아유, 예쁘죠, 여러분. 항상 열심히 할 테니까요. 진짜 많이 좀 지켜봐 주시고, 제가 지금 텐션이 떨어져 있다는 거는 너무나 피곤해서 그런 것이니 조금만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
조금 양해 부탁드리고요. 오늘 아침부터 저는 눈, 눈이 진짜 너무 아팠어요.
<laughs>
그 휴대폰 조그마한 화면으로 저희가 요즘 이제 인터넷 쇼핑 준비하고 있거든요. 그걸로 이제 상품 올리려고 보는데 눈이 너무 아파. <laughs> 아, 피씨 버전밖에 없어요.
어,
모바일 버전 좀 만들어주면 좋겠어, 좀.
어, 그러게.
아,
하여튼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리고요. 한 번씩 놀러 오세요.
아. 지금 코로나 너무 심해가지고 못 놀러 오시는 분들 많으신 것 같은데,
그러니까 코로나 이놈의, 코로나 이놈의 새끼, 코로나 이놈의 새끼, 제발.
아, 빨리 코로나가 다 좀 종식 돼가지고 좀 많이들 이제 활발하게 활동도 하시고 또 건강하게 사셔야 되는데, 코로나 이씨.
음. 그러니까, 예, 코로나 항상 조심하시고요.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.
자, 그럼 여기까지. 봉!
안녕.
안녕.